때늦은 서평 조재형. 어깨 너머는 천인단해보다 깊다. 내 생을 통틀어야 열람할 수 있는 주름진 문장은 아득해. 행간의 속내를 다 읽지 못했다. 할머니의 주석이 없는 한 이면을 헤아릴 수 없다. 두터운 그늘로 나를 온전케 하였으니 통독이 버거웠던 권장 도서 아버지. 일생 밝혀주마던 그가 영구히 꺼진 후 내 청춘을 추스른다. 복원할 수 없는 경전. 끝내 완독하지 못하고 하늘의 미소 한 권을 반납한다. 도마뱀은 스스로 꼬리를 자른다. 김광희. 꼬리가 잘려 돈다. 잘린 길이 돈다. 놀란 눈이 도는 동안 사라진 아버지. 무저갱 화석을 떠나 도마뱀 별자리로 가는 길은 저 마른 바람과 너무 환해 살벌한 아뿔사 심청꾸러기들에게 들켜 돌팔매에 땅을 당기며 가던 길 잘랐던가. 먼 길 떠나기 위해 비명없이 떼야 하는 몸. 절망은 슬픔을 떼서 버려야 하는 낭떠러지일까. 꼬리가 자라는 동안 환상통이 온밤 돌아 쑤셔 여름밤이 절벽이었을.
스스로를 떼고 떠난 아버지를 잘라내고 잊어야 한다. 그리움 한마디 잘라내면 가볍게 다다른 땅에 잘린 내 꼬리가 웃음꽃으로 필까? 어둠에서 깨어나 별자리 간 아버지. 그 머나먼 길에 잘랐던 많은 꼬리가 푸르게 파닥이며 산길 위에 내린다. 길이 자란다. 숨바꼭질 이 원 숙. 한 달을 누워만 있던 아버지 어린아이가 되었나 숨바꼭질 하자 시네. 탯줄같이 휘늘어진 링거줄 떼버리고 흰 시트 속으로 엇 숨어버렸네. 술래만 술래만 하던 아버지 이번에는 나더러 술래하라 시네. 아버지는 나빴다. 눈 가리고 열까지 다 세지도 않았는데 이제 숨어도 된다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어디 잡아볼 테면 잡아보라며 하늘공원 화장장 불 속으로 뛰어들었네. 저기 저 흰 뼈가 아버지일 리 없지. 고개 갸우뚱거리는 사이에 백자 단지 속으로 재빨리 숨어들었네. 하얗게 샌 머리칼도 헐거운 옷자락도 보이지 않지만 앞세운 커다란 영정사진 아버지인 줄 다 알아. 찾았다 빨리 나와요 소리치자 한줌 뼈가루로 변신한 내 아버지. 머리 글쩍글쩍 개면적은 웃음 흘리며 솔솔솔 한지 꾸러미 속에서 빠져나와. 성장나무 그늘 밑 깊은 구덩이에 영영 숨어버렸네.
라훌라 백지은. 빨랫줄에 걸린 옥양목 치마 벌럭거리네. 이월의 바다도 출렁거리네. 떠난 아버지 출렁거리고 있네. 펄럭거리네. 부재의 시간이 삼백칠십팔 일 되었네. 물 위로 나비가 되어 날아가시네. 노란색과 파란색이 춤을 추고 있어. 내리막 저만치 가고 없는 아버지. 해진 바랑에는 팔공산 절냄새 스며 있네. 바랑지고 바다로 가시나 반월당 저만치 떠난 아버지. 내리막을 데리고 내려가시네. 떠난 아버지 수렁 속을 헤매시네. 그때 아버지는 어땠을까? 오인태. 힘들어서 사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야. 외로워서 무너지는 것이지. 몇 년 전 떠난 친구의 말을 며칠 전 술자리에서 또 한 친구가 그대로 하는 것이었다. 부정도 긍정도 안 하고 술잔만 채울 뿐이었는데 지천명의 사내둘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가면서 나는 자꾸만 아버지가 생각나는 것이었다.